자, 그 다음에 기술의 진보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기술의 진보 이야기하면은 주로 많이 나누는 게 어떻습니까? 1차 산업혁명, 2차 산업혁명, 3차 산업혁명, 4차 이렇게 지금까지 4차까지 이렇게 공식적으로 뭐 이야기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1차 산업혁명은 뭐냐면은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스팀을 이용해 가지고 어떤 공학적으로 생산하는 겁니다. 그 이전에는 뭐냐면은 말이 동물이라든지 사람의 인력을 이용해 갖고 수동적으로 했다면은 이제 어떤 스팀을 이용해 갖고 스팀 기관을 이용해 가지고 공학적으로 생산하기 시작했다 하는 게 1차 산업혁명입니다. 이게 1784년 하면은 이게 우리나라 입장에서 보면은 정조대왕 8년째입니다. 정조대왕이 1776년에 즉위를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 정조의 8년 그 시기에 지금 다른 외국에서는 1차 산업혁명이 일어나고 있었습니다. 그때 우리나라는 어떻겠습니까? 우리나라는 그냥 여전히 말이라든지 뭐 동물이나 사람의 인력을 이용해서 많은 생산 활동을 했을 겁니다. 그 다음에 약 100년 뒤에 1870년에 이제 2차 산업혁명이 일어났습니다. 여기에 주 모토가 된 거는 이제 전기라고 볼 수 있죠. 전기. 전기가 이렇게 발명이 되어 가지고 전기 에너지를 이용해 가지고 조립 라인을 바탕으로 한 대량 생산이 이루어졌습니다. 대표적인 게 우리가 컨베이어 벨트라고 뭐 그런 것도 많죠. 그런 것들이 지금 1870년, 우리로 보면은 이제 조선 고종 7년째입니다. 이때 외국에서는 이제 2차 산업혁명이 일어나서 이제 전기의 힘을 바탕으로 해서 대량 생산 시스템을 가져왔습니다.
그 다음에 3차 산업혁명은 여기에서 또 한 100년 후에 컴퓨터라는 이게 시스템이 나왔습니다. 거기에다가 이제 인터넷까지 나와서 이제 전자기기 및 컴퓨터 과학 기반의 생산 자동화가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자, 보면은 가끔 학생들이 이제 어떤 사람들이 특강을 하다 보면은 많이 질문합니다. 지금 현재는 뭐 금형이라든지 이런 게 있는데 향후에 이 산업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혹시 직종을 직무를 잃어버린 게 아니겠습니까? 라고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걱정을 하면서 뭐 다른 분야를 선택해야 될지 어떤 분야가 좋겠습니까? 라고 하는데, 제가 생각할 때는 좋고 나쁘고의 분야는 없을 것 같습니다. 또 지금 여러분들이 하고 있는 것들이 나중에는 없어진다고는 생각하지 않습니다. 단지 진화가 되는 것입니다. 자, 예를 들어 가지고 뭐 타이피스트가 예전에 보면은 저 타자기를 가지고 따닥따닥따닥 이렇게 해서 종이를 넣고 했는데 나중에 컴퓨터가 나오면서 타자기는 없어집니다. 그러면은 그 타이피스트는 어떻겠습니까? 타자를 잘 전문가를 어떤 타자 치는 전문가가 갑자기 일을 잃고 실직하는 게 아니죠. 컴퓨터라는 키보드를 이용해서 좀 더 진화가 되는 겁니다. 진화. 진화가 된 시스템을 활용해서 그 분야에 이제 전문가로 거듭나는 것입니다. 즉, 지금 어떤 여러분들이 지금 뭐 나중에는 4차 산업으로 없어질 건데 안 그렇습니다. 지금 그 분야 여러분들이 하고 있는 분야가 좀 더 진화가 돼 가지고 다른 그 진화의 어떤 도구를, 진화된 도구를 통해서 좀 더 어드밴스된 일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장비가 어드밴스 됐다 해갖고 사람도 이게 뭐 신입이라든지 초보자를 넣어놓으면 어때요? 안 봐도 결과는 뻔할 것입니다. 똑같이 여기에서도 여러분들 보듯이 여기에서 보면은 증기기관을 시작해서 뭐 다양하게 증기기관 시작해서 전기를 통해서 대량 시스템이 됐고, 그 다음에 컴퓨터를 통해서 어떤 인터넷 대량 생산 자동화 했는데 이게 전부 연관이 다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서 전기를 사용해서 하다가 전기가 나오니까 전기를 없애버리고 그 바탕의 대량 생산 시스템에 전기를 넣는 거예요. 동력으로. 그 다음에 전기를 하다 보니까 전기는 그대로 살아있고, 그 다음에 컴퓨터라든지 인터넷 통해서 좀 더 체계적으로 컴퓨터 과학 기반에 의해서 생산이 되는 것입니다. 지금 또 3차 산업의 바탕이 되어야만이 4차 산업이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들 이제 혁명, 혁명하면 어때요? 뭐 우리 역사에서도 어떤 뭐 구테타니 뭐 혁명이니 그런 것도 군사혁명이 그런 게 말이 나오듯이 혁명이란 자체는 이게 미래를 잘 알 수가 없는 것입니다. 성공할지 성공 안 할지. 예를 들어 가지고 어떤 군사 쿠데타다 그러면 어떻습니까? 그게 성공하기 전까지는 잠을 못 자죠. 만약 실패했다 그러면은 그 사람은 죽음을 당합니다. 능지처참 당하듯이. 그렇기 때문에 혁명이라고 이름 붙인 거는 미래를 잘 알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요즘 4차 산업이라고 어떤 전문가들 이야기하는데 실제로 그분들이 전문가일까 하는 생각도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지금 IoT, 인공지능, 빅데이터, 블록체인, 분권 뭐 다양한 것들이 많은데 이걸 다 아는 거는 한 사람이 아는 거는 불가능하고 이 중에 하나라도 제대로 알기도 참 벅찹니다. 우리가 말콤 글래드웰의 뭐 저기 있듯이 1만 시간이 있듯이 지금까지 어떤 컴퓨터 기반의 생산 자동화에 익숙한 사람이 IoT라든지 인공지능이라든지 이걸 하기 위해서는 그만큼의 또 시간이 필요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지만은 그 전에 뭐 자동화를 했던 사람이 좀 더 적응을 더 빨리 하겠죠. 진화가 되기 때문에 업무가. 그래서 4차 산업혁명이 성공할지 안 할지 사뭇 기대가 되는 겁니다. 자, 이제 기술의 수명 주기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은 이제 미국의 정보기술 연구 및 자문회사인 가트너 그룹이 있습니다. 가트너 그룹에서 이거 매년 기술 수명 주기를 발표를 하는데 거기에 이제 3D 프린팅에 대한 것들이 있어서 한번 설명을 해 보겠습니다. 보통 기술의 수명 주기라면은 여기서 Y축은 기대치입니다. Expectation 기대치고 X축은 기술 수명 주기입니다.
자, 왼쪽에 보면은 이제 여명기, 기술이 출현하는 시기. 그다음 좀 더 가면은 이제 기술이 기대가 최고치로 올라가는 정점기. 그 다음에 기술에 대한 환상이 이제 소멸하는 소멸기가 있습니다. 소멸기. 그 다음에 계몽을 거쳐가지고 성장기에 올라가는데, 우리 3D 프린팅을 보면은 지금 3D 바이오 프린팅 같은 경우에는 지금 어느 정도 기술의 정점을 향해서 달려가고 있고, 그 다음에 기업용 3D printing, 지금 가정에서 보더라도 FDM 타입은 가지고 있는 곳이 많습니다. FDM 타입은 지금 가정에서도 많이 볼 수 있듯이 기업에서도 이제 아주 일상화된 기술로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성장기에 도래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 영상을 보면은 화면이 작아서 잘 안 보일 수도 있겠지만은, 그래서 책을 보면은 이렇게 12개 기술, 유망 기술을 이렇게 정리를 해 두었습니다. 여기는 맥킨지에서 발표한 자료를 참조해 가지고 12개 기술을 나열해 보았습니다. 그게 보면은 이제 3D 프린팅도 있고, 그 다음에 모바일 인터넷, 지식노동의 자동화, 사물 인터넷, 클라우드 기술, 그 다음 첨단 로봇, 자율적 운송수단, 차세대 지노믹스, 에너지 저장장치, 첨단 재료, 첨단 원유가스 탐사 및 복구, 재생에너지, 이렇게 12개를 나열했는데 그 중에 3D 프린팅이 이렇게 포함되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3D 프린팅의 기술의 경제적 파급 효과를 살펴보면은 소비 패턴의 변화, 그 다음에 창업의 활성화, 신제품 서비스 창출 및 생산성 증가로 이렇게 전망하고 있다는 겁니다. 향후를 내다보고 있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소비 패턴의 변화를 살펴보면은, 한 가지 예를 살펴보면은 여러분들 패션 쪽에 지금은 여러분들이 옷을 입을 때 어떻게 합니까? 옷가게에 가서 어떤 이런 형태의 옷을 이렇게 구매를 합니다.
구매를 하든지 뭐 양복점이라든지 그런 데서 몸에 맞추든지 해야 되는데, 향후에는 여러분들이 3D 모델링만 가능하다면은 3D 모델을 통해서 3D 프린트로 여러분들 옷을 바로 그 자리에서 바로 출력해서 입고 나갈 수 있는 시대가 곧 도래합니다. 지금 옷을 이렇게 재봉틀로 짜듯이 방직기로 짜듯이 하는 3D 프린터도 지금 나와 있습니다. 나와 있기 때문에 3D 모델링만 가능하면은 여러분이 입고 싶은 옷을 모델링해서 바로 그 자리에서 출력해서 입고 다닐 수 있는 시대가 멀지 않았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창업의 활성화로 보면은, 자, 예전 같은 경우에는 3D 프린터가 활성화되기 전에는 어떠냐면은 아이디어가 있으면은 그 아이디어를 이제 제품으로 만들기 위해서는 거쳐야 되는 게 혹은 이제 모컵집이라든지 모컵을 전문적으로 만드는 업체라든지 혹은 대량 생산을 위해서 금형을 고려해야 되는데 이 둘 다 이게 비용이 만만찮게 들어갑니다. 일반인들이 아이디어를 가지고 한번 어떤 형태를 구현해서 한번 보겠다, 기능을 본다든지 디자인을 본다든지 했을 때 이런 형태로 구현하기가 쉽지 않았습니다. 비용상. 그렇지만은 3D 프린트가 이렇게 활성화되면서 아이디어를 그 자리에서 모델링을 하고 바로 3D 프린트로 구현해서 바로 볼 수 있는 시대가 되었기 때문에 창업도 훨씬 활성화가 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와 더불어 이제 신제품 같은 경우에도 어때요? 아이디어가 나오면은 바로 제품을 형상을 보고 이렇게 결정을 한다든지 투자를 받는다든지 해도 됩니다. 이걸 실물을 만들기 전에는 사람들은 어때요? 어떤 이야기를 듣는다든지 도면을 본다든지 어떤 3D 도면을 본다든지 실물을 봤을 때 어느 게 가장 신뢰감이 있고 믿음이 갑니까? 뭐 말할 것 없이 실물을 보는 게 가장 믿음이 갑니다. 그런 입장에서 보면은 3D 프린터로서 아이디어를 바로 구현해서 하면은 이제 결정도 빠르게 되고 그 결정으로 인해서 신제품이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서비스 창출 같은 경우에도 예전에는 말로서 어떻게 뭐 이야기했지만은 지금은 그 자리에서 바로 3D 프린트로 어떤 형상을 구현해서 보여드릴 수도 있고 고객의 만족도를 위해서 훨씬 좋은 시장이 창출될 수 있다는 겁니다.